칠백육십팔 번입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다고 하거든요. 그럼 두 직선이 똑같은 거예요. 일치한다는 얘기지. 그럴 때 A, B를 더하세요 라고 했어요. 지금 여기는 사고요. 얘는 팔이잖아요. 그럼 똑같이 만들어주려면 위의 식 전체를 두 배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두 배에서 한번 식을 써보겠습니다. 이, 이 에이 마이너스 일, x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, 마이너스 b 플러스 이, y가 얼마다? 팔이다. 이게 밑에 식 b 플 삼 x 더하기 오 에이 더하기 칠, y는 팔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완전 일치해야 되니까 이 값이 이 값하고 같아야 되는 것이고 y의 계수는 y의 계수끼리 똑같다. 연립해서 a, b 값을 구하겠습니다. 전개해서 사 에이 마이너스 이는 똑같다. B 더하기 삼. 또 전개하면 이 비 마이너스 사는 오 에이 더하기 칠과 똑같다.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거든. 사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오고요. 마이너스 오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십일이네요. 위에 거를 두 배에서 풀겠습니다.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십이고 밑에 식은 그대로 적어줍니다. 두 개를 더하니까 삼 에이는 이십일. 따라서 a는 칠이 나오고요. A가 칠이면은 팔, 칠에 오십육 마이너스 이 비가 십이니까 이 비는 사십육, b는 이십삼인가 봐요. 그래서 b의 값이 이십삼 나왔어. A는 칠, b는 이십삼. 두 개 더하잖아. 정답은 삼십 되겠습니다.